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 토지 육십팔 평형 주택 경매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사칠육팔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삼억 육천이백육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육십팔 평형에 건물면적 칠십사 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육억 육천칠백육십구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육천육백칠십칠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고양시 정발산동 주택 경매물건은 삼 호선 정발산역 팔백칠십 미터로 저동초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일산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 주택매물은 토지면적 육십칠 점 팔 평형에 건물면적은 칠십사 점 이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기준으로 십삼억 육천이백육십삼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육억 육천칠백육십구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육천육백칠십칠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백칠십팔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에 사용승인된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의 철근 콘크리트 및 목조주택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 년 팔월 삼십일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사억 칠백오십칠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일산 동구의 주택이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정발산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 인근 단독주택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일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고양시 일산동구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육십구 퍼센트, 매각률 이십구 퍼센트에 경쟁률은 이 점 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면책 조건으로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 토지 육십팔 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